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을 믿고 맡길 수 있는 하우스 파트너 부동산의 이민섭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분당 생활권으로 유명한 경기도 광주 신현동에 위치해 있는 아주 저렴한 신축빌라를 좀 소개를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요즘에 신현리 신축빌라 살펴보시면은 대부분 다 삼억 초반대부터 사억 후반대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신현동 신축빌라 같은 경우는 지금 이억 중반대로 파격 분양을 하고 있는 매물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기준층 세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억 중반이고요. 지금 복층 세대 같은 경우는 지금 삼억 정도로 지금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신현동 빌라입니다. 어, 주차 공간은 필로티와 지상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주차 공간 굉장히 넉넉하고요. 그리고 지금 이억대라고 해서 그, 어, 엘레베이터가 설치가 안 돼 있지 않습니다. 지금 보다시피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올라가는 엘리베이터 시공되어 있고요. 기준층부터 복층까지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엘리베이터 타고 지금 지금 일 층으로 올라왔고요. 지금 기준층 보여드린 다음에 바로 복층 보여드릴 테니까 좀 소개는 좀 간단하게 도와드릴게요. 자, 삼 단 신발장 시공되어 있습니다. 현관 지나오게 되면은 구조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바로 왼쪽에 넓은 주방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굉장히 넓은 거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좀 이따가 올라가서 복층 보여드릴 거지만 복층 계단의 위치는 방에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주방 옆쪽 요 공간에서 안정적으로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일 호 라인도 지금 매물이 남아있고 이 호 라인도 매물이 남아있는데 일 호 라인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 호 라인하고 금액대가 동일하지만 조망권이 막혀 있고요. 일 호 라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왼쪽으로 신현 일, 이에 조망권이 다 튀어져 있는 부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인 샤시까지도 양창으로 다 나여져 있습니다. 바닥 공간 살펴보시면은 생각보다 굉장히 널찍하게 나와 있고 실면적 같은 경우는 서른 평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소개해드리는 기준층 세대의 지금 분양가는 이억 육천만 원대고요. 그리고 복층 세대 같은 경우는 사천만 원만 더 하시면 매입하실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복층 세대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주방입니다. 안쪽으로는 좀 부족할 수는 있지만 그레이톤과 화이트톤으로 상하부장 놓여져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는 지금 식탁이라든지 혹은 냉장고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배치되어 있고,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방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샤시까지도 추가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럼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작은 방이고요. 아까 작은 방에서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나가실 수가 있고 뒤쪽으로는 조망권이 튀어져 있습니다. 자, 가장 큰 방 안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공간도 굉장히 넓지만 조망권 튀어져 있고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보조욕실입니다. 보조욕실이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샤워부스 아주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메인 욕실은 지금 안방 쪽 나오게 되면 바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조욕실하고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중간방 같은 경우는 현관 바로 옆쪽에 배치가 되어 있었고요. 자, 그럼 복층 올라가서 지금 복층 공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복층으로 올라왔고요. 지금 복층 올라오시게 되면은 구조는 똑같기 때문에 나머지 공간은 소개를 안 도와드리고 여기 지금 계단부터만 좀 소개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천만 원 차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고층에 복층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원래는 여기에서 이런 계단이 아니라 돌아가는 회전식으로 올라가는 복층 계단이었는데 올라가는 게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이번에 은행에서 지금 물건을 가져온 은행에서 다시 계단을 시공을 해서 재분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상대적으로 확실히 더 편안하게 올라올 수 있는 것 같고요. 복층 공간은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복층 공간 올라오시게 되면은 테라스도 넓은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고요. 바닥 공간은 한 지금 한 열 평 정도 사용하실 수 있는 내부 공간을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창까지도 두 개 다, 다 시공되어 있고 층고도 다 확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데는 크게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아요. 내부가 좁으면은 테라스가 굉장히 넓습니다. 테라스 살펴보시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고요. 바닥에는 지금 방수 페인팅 다 발라져 있어서 관리하시기 수월하고요. 그리고 조망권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아까 전에 거실에서 보았던 신현 일, 이 일대가 보이는 조망권이고요. 생활권도 풍부하고 아까 전에 입지를 좀 말씀을 못 드렸는데 광명초등학교로도 도보 통학이 가능한 위치이기 때문에 입지까지 훌륭한 저렴한 신축빌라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굉장히 저렴한 신축빌라 살펴보았는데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 하우스 파트너 부동산 이 팀장한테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내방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과 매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